유튜브에 허경영을 검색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본좌 스튜디오의 홍조경 팀장입니다. 네, 최근에 허경영 TV 채널에 영상이 하나 올라왔습니다. 그래서 해당 영상 한번 일단 먼저 보겠습니다. 오늘 이 영상의 댓글의 반응에 대해서 같이 얘기를 해보려고 해요.
국가 부채가 지금 1950조인데 GDP가 2000조야. 그런데 가계부채가 1700조야. 그러면 우리는 이걸 해결하지 않으면 국민들이 그나마 월급 받는 거 돈 버는 게 이게 은행 이자로 많이 들어가. 주택에 이자를 쓰는 사람이 많아요. 집 문제로. 그래서 이거를 100% 해결하기 위해서 18세부터 대통령 되면 1억씩을 줘. 현찰로. 그러면 자녀가 18세 이상이 한 3명 이런 사람들은 5억이 들어오잖아. 그럼 대부분 자기 아파트가 은행에 드는 건 해결할 수가 있어. 또 남자애들은 18세 넘은 20대부터 1억이 나오니까 그 1억을 가지고 엄마 아빠가 자기 장가도 보내줄 수가 있어. 또 결혼하면 3억이 나와. 이게 가정의 현찰이 목돈이 움직이기 시작하는 거예요. 이 사람이 숨통을 터야 되는 거예요. 숨통을 막아놓은 다음에 뭐 자유를 줘봐야 그거는 생지옥이야. 목돈을 못 만지니까 애들 장가가라 소리도 못해 부모가. 그럼 국가가 야, 네 장가가면 국가 3억 줘야 할 수 있지.
네, 요 영상입니다. 1분짜리라서 짧죠. 오늘 그래서 해볼 얘기는 이 26만, 조회수가 26만이야 잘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이 댓글들을 제가 한번 봤습니다. 이 영상을 본 사람들 어떻게 반응을 하나. 우리나라 성인 3천만이라고 가정하면 3천조. 근데 우리나라 연예산 500조, 인플레이션이 걱정되는데 한 명당 1,000만 원이 현실적인데 1억은 너무 많다. 이런 말씀 해주셨고요. 이런 건 정말 납득이 가능한 댓글이에요. 저렇게 된다면 좋기는 하겠지만 짐바브웨처럼 돈이 휴지가 된다. 짐바브웨나 베네수엘라가 지금 하이퍼인플레이션, 초인플레이션을 겪으면서 돈다발을 이만큼을 가져와도 우유 한 팩을 못 사는 완전 돈이 휴지보다도 흔해 빠진 상황이 펼쳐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거에 대한 우려를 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여기 보세요. 말 같지도 않은 소리. 저렇게 하면 직장인 평균 연봉도 3억은 되어야 된다. 국밥 한 그릇에 10만 원 하는 시대가 온다. 이게 허경영 총재님 양적완화 2000조, 성인에게 1억씩 주겠다, 국민배당금, 출산수당, 결혼수당 이런 얘기를 하다 보면은 모든 여러분들께서 듣는 소리가 아마 이런 소리일 거예요. 그렇게 하면 그렇게 많은 돈을 어디서 줘? 세금으로 걷는 거 아니야? 그렇게 돈 퍼주면 누가 일해? 그리고 그러면 물가 폭등되고 인플레이션 오는데 그러면 경제가 무너진다. 베네수엘라, 짐바브웨 꼴 난다. 뭘 알고 좀 얘기해라. 이런 식으로 반응하는 사람들이 많단 말이죠. 여기 보세요 또. 이렇게 해주는 순간 전세값 최소 4배 오름. 이런 반응들 많죠. 이 사람들이 잘못됐다고 생각하지 않아요. 그냥 2000조를 찍어서 1억 원씩 주겠다라고 말을 들었을 때는 당연히 나올 수 있는 반응이에요.
이거 보세요. 베네수엘라가 진짜 많이 나오거든요. 제2의 베네수엘라로 만들 작정인가 이분은. 기축통화인 국가도 못할 짓을 뭐 이런 말들 많은데 하나하나 반박하기보다는 일단 큰 맥락을 좀 얘기를 해볼까 합니다. 일단 우리나라의 좀 심각한 문제가 현재 대한민국에는 빚잔치가 벌어지고 있습니다. 가계부채가 현재 1700조 가량이 되었고 국가부채가 2000조 정도, 2000조 가량이 되어가고 있어요. GDP를 넘어서는 그만큼의 부채가 늘어났습니다. 지금 여러분 주위를 둘러봐도 빚이 없이 생활하는 가정이 거의 보기 힘듭니다. 빚이 없으면 오히려 이상한 가정이라고 보여질 수 있을 만큼 지금은 빚잔치가 벌어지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러면 그 말은 반대로 보면은 뭐죠? 매달 빚을 갚기 위해서 또 빚에 대한 이자를 내기 위해서 모든 가정들이 그만큼의 돈을 자신들이 빌린 만큼의 돈과 거기에 해당하는 이자를 매달 매년 일정 금액씩을 은행과 제2금융권, 3금융권 이쪽으로 내고 있다는 사실이에요. 그럼 이 빚들은 다 어디에서 먼저 생겨났느냐? IMF 시절 외환보유고가 다 바닥에 남아서 외환이 필요하게 되죠. 석유를 사려고 해도 달러가 필요한데 국가가 가지고 있는 달러가 바닥에 나버린 거예요. 자, 그래서 IMF에게 도움을 요청합니다. 우리가 가지고 있는 달러가 바닥에 났다. 도와줘. 이러면서 이제 IMF에서 한국에 외환을 빌려주고 한국은 거기에 대해서 어떤 조건을 따라주고 이렇게 해서 IMF를 맞이하는데, 그 다음에 들어선 게 이제 김대중 정권이죠. 김대중 정권에서는 지금 IMF 때문에 경제가 파탄나고 구조조정으로 인해서 일자리도 별로 없고 완전 지금 경제가 엉망이란 말이죠. 그런데 또 민주정권은 들어섰으니까 이제 서민들에게 뭔가 잘하고 있다, 좋아지고 있다 이런 지표를 또 보여줘야 되는 상황입니다. 그러다 보니까는 이제 김대중 대통령은 어떤 방법을 쓰느냐, 오케이, 경제를 지금 바로 살리기는 어렵다. 그러면은 일단은 신용카드를 발급해서 국민들이 지금 당장은 경제가 어렵더라도 일단은 돈을 쓰게 만들어야겠다. 그래서 모든 국민들에게 쉽게 쉽게 신용카드를 발급할 수 있게 해줘요. 자, 그 전까지 신용카드에 대한 개념 별로 없던 국민들은 너도 나도 신용카드가 생깁니다. 이거 긁으면은 내가 원하는 걸 다 살 수가 있네. 그리고 할부, 3개월 할부, 6개월 할부, 1년 할부 하면은 내가 매달 몇십만 원만 내면은 내가 그 전까지는 사지 못하던 것들도 쉽게 살 수 있으니까는 이거 완전 꿀이다 이러면서 대한민국 국민들이 신용카드에 맛이 들리기 시작해요. 근데 이렇게 발생된 소비는 실제는 무엇이냐? 빚을 져서 미래에 갚아야 될 돈들을 현재로 끌어들여 와가지고 소비를 일으킨 것이란 말이죠. 그래서 그때부터 이제 정부의 부채가, 대한민국 가계 부채가 점점점 증가하기 시작합니다. 그 전까지나 새마을운동 후에 그때는 정말 가계부채 이런 거는 진짜 별로 없었거든요. 자, 그래서 신용카드를 발급해서 경제를 살린다고 했던 논리는 좋아요. 근데 문제는 무엇이냐? 그렇게 해서 늘어났던 빚들이, 늘어나고 있던 가계부채들이 점차적으로 줄 기미는 전혀 보이지가 않고 가계부채는 계속해서 늘고 있다는 말이에요.
재밌는 것이 김대중 정권도 경제를 살리기 위해서는 미래의 돈을 끌어들여와서 경제를 살려본 것이잖아요. 그 말은 즉 뭐냐? 반대로 이 빚을 갚으려면 현재 있는 돈들을 가지고 와서 과거에 썼던 것을 메꿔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 그만큼 경제 지표가 떨어지겠죠. 이것을 갚으려면은 내가 쓸 돈을 아껴서 과거에 빌렸던 돈을 청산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런 정책을 펼 정치인들은 별로 없죠. 왜냐? 나는 항상 좋아지는 경제 지표를 보여주고 경제 성장률로서 내 입지를 증명해야 되는데 내가 빚 갚는다고 나라 돈을 다 써버리면은 그만큼 시장에 돈이 없고 경제가 어려워지면 국민들의 불만은 누가 감당할 거야. 그렇게 해서 온 것이 지금의 현재 가계부채가 1700조에 달한 상황이란 거예요. 그런데 이렇게 가계부채에 대한 위험성을 경고한다거나 이것을 갚아줘야 되겠다고 말하는 정치인은 단 한 명도 없어요. 오직 허경영 총재님만이 이 가계부채에 대한 위험성에 대해서 계속해서 경고에 날리고 이 빚을 없애야 된다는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방안이 뭐냐? 그래서 허경영 총재님께서 2000조 양적 완화를 한다는 거예요. 2000조 양적 완화를 하면 우리 지금 가계부채 1700조를 어느 정도는 덮을 수 있는 양이고 이 돈 가지고 가계부채를 좀 줄일 수가 있다. 그러니까 국가가 빚을 지면서 국가부채를 좀 늘려서 국채를 발행하면서 돈을 끌어와서 그걸로 국민들에게 1억 원씩 지급해서 가계부채를 줄인다는 겁니다. 1700조의 가계부채를 좀 낮춰야 될 필요성이 있으니까 국가가 책임지고 돈을 찍어내가지고 이 빚을 갚는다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서 보시는 여러분들이 말씀하시는 것처럼 베네수엘라 뭐 이런 것처럼 여러분이 생각하는 뭐 2000조를 찍어서 그게 시장에 바로 쫙 풀린다? 이 개념이 절대 아니라는 겁니다. 2000조를 찍는 목적은 무엇이냐? 현재 가계부채 1700조 때문에 돈이 줄줄줄줄 새고 있어요. 시장에 구멍이 뻥뻥뻥 뚫리고 가정의 주머니에 구멍이 숭숭숭숭 뚫려서 매년 매달마다 돈이 이자다 뭐 대출 원금이다 하면서 빠져나간단 말이에요. 그 돈을 메꾸기 위한 돈이 바로 2000조를 찍어낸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돈을 만 18세 이상 대한민국 모든 성인들에게 지급을 합니다. 그러면서 뭐 이렇게 이런 조건을 갈 수 있죠. 단 모든 가정에게 1억씩을 지급하는데 부채를 가지고 있는 가정은 가지고 있는 부채의 액수만큼을 먼저 차감을 한 뒤에 그 남은 금액을 여러분들에게 지급하겠다. 뭐 이런 조건을 제시한다던가 하면서 가계부채를 줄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생각한 것처럼 2000조가 시장에 다 풀리는 게 아니라는 점 일단. 그래서 그러면 가계부채가 많이 줄겠죠. 얼마나 줄까요? 1000조 정도는 일단 1000조, 1500조 정도는 줄 거예요.
그러면 그만큼 그 1700조를 부담하던 그 이자들이 안 나가고 구멍이 뻥뻥 뚫려서 돈이 빠져나가던 서민들의 주머니가 구멍이 메꿔지면서 여유도 생기니까 시장 가서 물건도 사고 장도 보고 평소에 사고 싶던 것도 사면서 국민들의 삶에 여유가 생기고 빚에 대한 부담감이 없어지니까 서민 경제가 한층 살아나고 가벼워지겠죠. 부담이 없이. 가계부채가 계속해서 증가하고 있는 추세인데 이걸 그대로 두면 어떻게 되냐. 지금은 그나마 다행인 것이 금리가 아직은 그렇게 높지 않습니다. 근데 앞으로 남은 것은 뭐냐. 금리가 오를 일만 남았기 때문에 점점점 더 부채에 대한 부담률은 더, 서민들의 부채에 대한 부담률은 더 증가가 된다는 것이에요. 안 그래도 지금 경제는 어려운데 거기다 금리까지 오른다? 그러면 이제 주식시장에 나가 있던 돈들, 거기다 지금 코인으로 피해본 사람들, 이런 피해본 사람들의 돈들이 다 빠져나와서 은행으로 들어가고, 그러면은 투자시장도 활력을 잃고 소비가 위축되고, 이러다 보면은 경제도 어려워지고 빚에 대한 부담률은 커지고, 이러면서 진짜 나라의 경제가 휘청거릴 수 있는 거죠. 이것이 여러분들이 우려하는 하이 인플레이션보다 더 위험한 상황이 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그나마 아직 금리가 낮을 때 이 언제 터질지 모르는 시한폭탄과도 같은 이 가계부채를 없애줘야 된다. 그래서 2000조를 찍어야 된다는 겁니다. 보세요. 여기도 팩트는 저렇게 돈을 주면 물가가 오른다는 거임이라고 말하는데, 팩트는 뭐냐. 가계부채 이대로 두면 여러분들 다 죽습니다. 이것 보세요. 돈 1억이 100만원 값어치도 안 되고, 이런 식으로 하이퍼인플레이션을 꼭 극단적으로 얘기하는데, 그래서 베네수엘라에 대한 얘기 한번 해보겠습니다. 베네수엘라 같은 경우는 경제 구조나 산업 구조부터가 일단은 많이 좀 안타까운 나라였어요. 베네수엘라 경우 석유에 의존을 많이 했죠. 여러분들도 많이 아실 거예요. 세계에서 가장 많은 원유가 매장되어 있는 곳이 바로 베네수엘라라고 합니다. 그만큼 베네수엘라에는 원유가 많이 쟁겨져 있어요. 땅속에. 그래서 베네수엘라는 독재 정권이 들어오면서 그 전까지는 목축업이나 커피 산업들이 주요 산업이었는데, 그러다가 이제 독재 정권이 정치를 하다 보니까 어느 순간 발견을 한 거죠. 우리나라에 원유가 엄청 많구나. 그래서 이제 대규모 개발을 하면서 베네수엘라가 이제 적극적으로 산유국이 되면서 석유 산업에 뛰어듭니다. 커피랑 목축업으로 살아가던 국가가 갑자기 기름이 뻥뻥뻥 나오네. 얼마나 좋아요. 기름만 팔아도 돈이 되니까는 굳이 뭘 할 필요가 없죠. 기름만 계속 파는 거예요. 베네수엘라 같은 경우 전체 수출에서 석유가 차지하는 비율이 무려 96%에 달할 정도로 기름만 팔았던 나라입니다. 내가 가진 거라고는 기름밖에 없고 기름이 너무 잘 팔려. 값도 잘 쳐지고 석유값이 계속 오르네. 그럼 기름만 계속 파는 거죠. 다른 걸 팔 필요가 있나. 이게 가장 돈이 되는데. 그러면 그래도 좀 현명한 지도자라면은 야, 그래도 이거 언젠가 석유값이 떨어진다거나 만약에 사람들이 석유를 필요로 안 하는 날이 오면 어떡해. 그러니까 우리 다른 산업도 좀 발전을 시키자. 다른 먹거리도 좀 개발해야 되는 거 아니야? 라고 말을 할 수도 있을 텐데 그렇지 않습니다. 이 독재 정권은 계속해서 부정부패와 더불어 석유로 번 돈들을 결국 그냥 정치인들의 주머니에만 채우기 시작해요. 그 돈을 가지고 뭐 산업의 근간을 좀 만든다거나 다른 산업에 투자를 한다거나 뭐 이런 것도 없고, 그래서 정부가 벌어들인 재정 수입의 50%가량은 다 석유에서 나오는, 그만큼 베네수엘라는 석유에 대한 의존도가 높은 나라라고 한 나라입니다. 거기다가 이제 베네수엘라는 이 석유 산업을 국영화시킵니다. 이 석유 산업이 진짜 중요하고 돈이 많이 되는 산업이다 보니까 거기에 대한 정치인들과 지도자들이 눈독을 들이는 거죠. 독재 정권들이. 베네수엘라 모든 석유 기업을 국영화를 시켜서 이제 나라에서 이 석유 회사를 운영을 해서 석유를 팔고 석유 판 돈을 또 가져오고 그 돈을 또 정치인들끼리 뿜빠이하고. 자, 그런데 이 국영화를 하면은 경쟁업체가 없어요. 그리고 뭐 투자하고 뭐 개발할 필요도 없단 말이에요. 지금 이대로도 좋으니까. 그러다 보니까는 이제는 그 석유 산업에 있어서 그 시설들이라던가 이렇게 조금씩 낙후될 수밖에 없죠. 앞서 제가 베네수엘라가 세계에서 최대의 원유 매장량을 보유한 국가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자, 이게 베네수엘라에서 가지고 있는 기름입니다. 보통의 경질유, 중동에서 나오는 기름과는 다르게 훨씬 더 농도가 진하고 끈적거림이 강해서 마치 꿀과 같은 점도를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근데 한 가지 문제는 뭐냐? 이 초중질유는 경질유에 비해서 생산 단가가 높다는 것입니다. 정제 과정이 까다롭고 거기에 걸리는 시간이 많다거나 또 생산에 들어가는 비용이 많이 발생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중동이나 다른 산유국가에 비해서 이 초중질유는 그 생산 단가가 좀 더 높기 때문에 좀 더 불리한 입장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자, 그래서 국제유가가 어떻게 변해왔냐, 이 그래프 잠깐 빠르게 보겠습니다. 1900년대 베네수엘라에서 석유가 발견이 돼요. 이렇게 하다가 요때가 산업혁명 시대인가요? 강대국들 한창 산업이 부흥할 때, 이럴 때 유가가 많이 올랐죠. 이럴 때 베네수엘라 얼마나 좋았겠어요. 알아서 그냥 돈이 늘어나네. 난 그냥 똑같은 양의 기름 채굴해서 똑같이 팔았는데 그 액수가 점점점 배가 되더니 그게 겁절이 되고 또 겁절이 되고 하다 보니까는 완전 돈잔치를 했겠죠. 이때 그러면 베네수엘라는 이때 다른 산업 기반을 좀 다 갖춘다거나 뭔가 다른 데 투자도 좀 해보고 이랬어야 돼요. 지금의 마치 중동처럼 사우디아라비아라던가. 근데 그런 걸 전혀 하지 않았죠. 그냥 기름 팔아서 그 돈 챙겨 먹고 하기 바빴죠. 자, 그래서 문제가 벌어집니다. 문제는 언제 벌어지냐? 기름이 이렇게 올라갈 때는 참 좋았어요. 계속해서 내가 버는 돈이 늘어나네.
근데 유가가 이렇게 떨어집니다. 아니, 계속해서 유가가 오를 줄 알고 우리는 잘 써왔는데 돈을 유가가 많이 떨어지네. 이러면 안 될 것 같은데. 이 워낙 석유에만 의존하다 보니까 이 유가에 따라서 베네수엘라의 흥망성쇠가 결정이 돼버리는 상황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유가가 이렇게 떨어졌습니다. 요때도 많이 휘청했을 거예요. 근데 그래도 요때 다 점점 점점 유가가 다시 올라가면서 살아나죠. 요때가 중국을 비롯해서 아시아 국가들이 한창 산업개발이 일어날 때 기름이 많이 필요하고 에너지원이 많이 필요하다 보니까 또 일어나는데 요때 또 많이 다시 떨어진다. 또 올라갈 것 같다가 또 떨어진다. 더 올라갔어야 되는데 이 유가가 오히려 과거랑 비슷한 수준 아니면 그 이하로 떨어지고 있단 말이죠. 근데 또 산유 국가들은 늘어나. 베네수엘라 입장에서 어떨까요? 베네수엘라 같은 경우 초중질유, 석유로 만들기 까다로운 초중질유를 가지고 있으니 다른 나라보다 생산 단가도 높고 경쟁력이 다소 떨어지는 상황에서 나라에서 국영화, 석유 산업을 국영화시키니 석유 산업에 대한 기술이 개발된 것이 하나도 없이 시설은 죄다 낙후되었단 말이에요. 그냥 그 현실에 안주하면서 계속 석유만 팔아서 그걸로 배불리고 배불리 지내다 보니까 나라가 준비된 게 없어요. 근데 유가는 폭락했네. 거기다 샌드 오일이다, 셰일가스다, 다른 에너지원들은 발생되고 전기차를 타고 있는데, 그러니까 이 베네수엘라는 어떻게 해? 2014년에 유가가 한 100달러 정도였는데 2015년엔 그게 50달러, 반토막이 나버렸죠. 근데 또 2016년에는 그게 20달러로, 2014년에 100달러 하던 유가가 2016년에는 20달러로 5분의 1로 감소가 된 거예요. 이러다 보니까 베네수엘라는 당연히 타격을 입고 유가가 반토막 나고 또 반토막이 나고 이러다 보니까 경제가 굉장히 어려워집니다. 석유만 팔아서 살던 나라가 석유값이 폭락하니까 베네수엘라가 외국에 팔 거는 석유밖에 없었는데 이제는 석유를 팔기도 어려운 상황이에요. 근데 내가 또 베네수엘라에서 이렇다 할 산업이 없고 내수 경제가 잘 갖춰져 있지 않다 보니까 외국에서 수입을 해야 될 것들은 많습니다. 차도 사와야 되고 자동차도 외국에서 사와야 되고 컴퓨터 같은 것도 사와야 되고 핸드폰 같은 것도 사와야 되죠. 사와야 될 게 많아요. 식료품도 그렇고 옷까지 이런 것도. 그러니까 베네수엘라가 필요하는 달러는 많은데 베네수엘라가 달러를 얻을 수 있는 방법은 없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베네수엘라는 돈을 찍어가지고 그 돈을 가지고서 달러를 사기 시작합니다. 베네수엘라에게 들어오는 달러는 없지. 달러를 사려고 하니까는 베네수엘라의 화폐 가치는 점점점 폭락해지면서 달러를 사기는 더 힘들어지지. 그러다 보니까 베네수엘라는 더 많은 화폐를 발행해서 미국의 달러를 사들이고 또 돈이 필요하니까 또 돈을 또 찍고 이런 식으로 되면서 돈이 엄청나게 국가에 쓸모없는 돈들이 엄청나게 불어나게 되고, 그래서 이제는 돈다발을 가지고서도 우유 하나도 사지 못하는 상황에 이른 것이 지금의 베네수엘라의 문제입니다. 이러면서 이제 초인플레이션이 일어나게 됩니다.
경제 문제를 그저 단순하게 화폐를 찍어서 해결하려고 했던 베네수엘라의 잘못된 정책 때문에 초인플레이션이 발생하게 되는 것이죠. 하지만 이게 여러분이 단편적으로 말하는 것처럼 돈 찍으니까 인플레이션 생긴다, 이게 아니라 베네수엘라는 애초에 잘못된 산업구조를 가지고 있었고 국가 재정도 심각한 상태였던 것에다가 정치인들의 부정부패가 심각했다. 거기다 유가 폭락이라는 쇼크를 받으면서 경제가 휘청이게 됐고 거기에 대한 타개점을 찾지 못하고 베네수엘라는 거기서 화폐 발행으로 이 문제를 타개하려고 했기 때문에 이 모든 조건들이 갖춰져서 하이퍼인플레이션이 일어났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허경영 총재님께서 말하는 1억씩 주기 위해서 2000조 양적 완화한다는 것은 내용이 많이 다르죠. 가계부채를 없애기 위해서 2000조 양적 완화를 하고 가계부채 1700조는 국가부채로 바꿔서 국가가 부채를 떠안을 수 있게 전환을 한 다음에 국민들에게 빚 부담을 없애주겠다. 그래야 내수경제가 살아나고 시장도 살아나니까. 그래서 허경영 총재님께서 1억씩을 여러분들에게 지급을 한다고 해도 여러분들이 우려하는 초인플레이션은 생기지 않는다. 하지만 인플레이션은 생깁니다. 인플레이션이 무조건 나쁜 거라고 생각하지 마세요. 우리가 매달 은행에다 내고 제2금융권에 내던 이자가 사라진다는 거예요. 매달 쓸 수 있는 돈이 조금씩 늘어났네? 그만큼 돈을 사람들은 더 어딘가에 쓸 거란 말이에요. 투자를 하더라도 매달 몇십만 원씩 돈이 남으니까 투자에도 돈을 더 쓰고, 아니면 장을 보러 쇼핑을 가서라도 장을 더 보고, 그 전에 못 먹던 음식도 한번 사보고, 그렇게 돈들이 돌아다니면서 이것저것에 돈이 스며들어가면 결국 전체적으로 물가는 조금씩 오릅니다. 왜냐, 물건이 잘 팔리네? 기업이 매출이 늘어나. 그럼 직원들 월급을 올려줘야지. 그럼 그 월급 가지고 직원들 또 가서 돈을 쓰고, 그러면서 물가가 점차적으로 오르는 이런 적당한 양의 인플레이션은 오히려 건강한 경제를 갖춘 나라에서 자연스레 나타나는 현상입니다. 18세 이상 모든 대한민국의 성인들에게 1억 원씩 지급이 된다면은 자연스레 조금의 인플레이션이 일어날 것인데, 그 인플레이션은 우려할 정도의 그런 초인플레이션을 초래하지는 않는다. 다만 여러분들이 평상시에 빚 갚겠다고 쓰던 돈들이 없어지니까 그만큼 여러분들은 다른 곳에 돈을 쓸 수가 있고, 그 돈은 결국 시장에 돌아가니고 기업에게 들어가면서 시장이 살아나고, 그렇게 살아나면 정부는 더 많은 세금을 거둘 수 있고, 더 많은 세금을 거둔 정부는 그것을 토대로 좀 더 국민들에게 필요한 정책들을 실행하는 국가의 예산으로 삼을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자, 그럼 댓글 좀 볼게요. 자칫하면 집값, 물가 50% 폭등하게 됨? 글쎄요, 50%까지 가려나? 모르겠네요. 약간의 물가 상승은 있을 수 있다. 근데 우려할 정도는 아닐 것이다.
베네수엘라처럼 안 돼요. 그리고 베네수엘라 GDP가 96위, 대한민국 GDP 12위입니다. 그리고 대한민국 국민들 IQ 세계에서 제일 높은 사람들이죠. 베네수엘라보다 잘할 수 있어요. 베네수엘라와 같은 처지라고 할지라도. 근데 우리는 경제 기반이 탄탄하고 외환 보유액 많습니다. 삼성과 같은 튼튼한 세계 굴지의 기업들도 많고, 세계 최고의 조선 기업도 조선 기술 가지고 있죠. 세계 최고의 반도체 기업 가지고 있지. 세계에 수출할 수 있는 자동차 산업 구축하고 있죠. 세계 최고의 원전 산업 가지고 있었는데 지금은 다 우리나라는 외화를 벌어들일 수 있는 거리가 많기 때문에 베네수엘라가 애초에 비교거리가 안 된다는 점. 근데 이렇게 이 베네수엘라 프레임은 어디서 나왔냐? 이 여당이 계속 돈 주겠다는 정책을 펼치고 거기에 대해서 사람들이 그럼 여당 찍어봐야겠다 하는 식으로 나오다 보니까는 우파에서는 이것을 반박을 해야 되니까 그 반박하기 위한 거리로서 이제 베네수엘라의 사례와 짐바브웨의 사례를 들면서 곧단식으로 돈 퍼주면은 이렇게 물가 폭등돼서 나라가 망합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막 무지막지하게 돈 퍼주겠다는 사람 믿지 마세요. 이런 식으로 지금 이것도 다 이념 싸움과 프레임 싸움입니다. 한쪽은 계속 퍼주겠다, 대책 없이 퍼주겠다면서 인기몰이 하고 있고, 거기에 대해서 한쪽은 막 퍼주면은 나라 베네수엘라 꼴 난다고 얘기하고 있는데 이것도 틀렸고 이것도 틀렸어요. 결국은 중도 허파인 허경영의 정책이 답입니다. 지폐로 똥 닦아야 된다, 이런 상황 안 옵니다. 네. 양적완화 2000조 할 수 있냐? 기축통화국 아닌데? 이 사람의 정책을 이미 제시를 했잖아요, 여러분. 이게 진짜 높은 차원의 수입니다. 이미 떠벌리고서 출산수당 얼마 주겠다, 결혼수당 얼마 주겠다, 나는 이미 30년 전부터 떠들었던 공약이기 때문에 나는 대통령이 되면 이것을 해야 된다. 이것을 강력히 주장하고 국민들도 과반수 이상의 찬성을 하게 된다면 이것을 어느 국가가 말릴 수 있겠냐는 거예요. 우리가 주권을 행사해서 우리나라를 이끌 지도자를 뽑았고 이 지도자는 이미 이러한 공약을 내놨었기 때문에 우리는 2000조 양적완화 할 거다. 강력하게 추진하면은 2000조가 뭐예요? 6000조도 찍을 수 있습니다. 지금 미국 6000조 찍는다고 하잖아요. 우리도 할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허경영 총재님께서는 과거부터 계속해서 이 공약들을 가지고서 오는 겁니다. 강대국들이 막는다? 막을 수 없어요. 물론 해외 투자자가 빠져나갈 수 있고 이런 얘기도 있는데 해외 투자자가 빠져나갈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거는 단기간적인 현상이지 해외 투자자가 빠져나가서 경기가 조금 침체가 될 수도 있어요. 하지만 국민배당금 계속 주고 가계부채 다 탕감해줘서 서민들의 빚 부담 없애주고 하다 보면 내수 경제가 점차 살아난단 말이죠. 그렇게 해서 강력한 내수 경제를 구축하고 우리가 강한 입지를 가지고 있는 수출 산업도 여전히 굳건하게 지키고 있다면 우리나라의 몸집은 점점 더 커지기 때문에 강화되고 있는 대한민국의 모습을 보면은 해외 투자자들은 다시 또 돈을 한국에 투자할 수밖에 없다. 뭐 단기간 해외 투자자가 빠져나갈 수 있겠지만 그걸로 우리나라가 휘청일 정도의 그런 스케일 산업 구조를 가진 약한 나라가 아니기 때문에 단기간에 해외 투자자 유실도 견뎌낼 수 있는 경제 규모를 가지고 있고, 그 후에 허경영 총재의 경제부양 정책으로 나라가 점차 점차 경제 강국으로 내수가 강력하면서도 수출도 강력한 나라가 되다 보면 오히려 투자자들의 돈은 다시 또 한국으로 몰려 들어온다. 그렇기 때문에 뭐 양적 완화로 인한 뭐 투자금 해외 투자금 유실 이런 거에 너무 걱정하지 않아도 할 수 있습니다. 저도 오늘 이 댓글들 보다 보니까 좀 답답한 마음이 들어서 허경영 총재님의 2000조 양적 완화 가계부채 탕감의 필요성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봤습니다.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이 긴 영상 함께 해주신 여러분들 감사합니다.